아, 손에 땀나.
뭐야, 지금 아름이가 1등이야?
아름이 지금 1등이다.
말도 안 돼.
간다. 아! 아, 그냥 이거 나가버릴
어?
잠깐만!
거야. 나갈 거야.
1등이다!
빡종할 거야.
1등이야!
아, 진짜 나 언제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이거. 나 안 할래 그냥. 아, 진짜.
뭐야, 평학이야!
어?
어디 갔어?
야, 평학아!
아, 화가 나. 아,
뭐야, 뭐야?
왜 그러고 있어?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왜 그래?
어?
화가 나. 요즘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화가 나.
어? 왜 그래? 너 진정해, 진정해!
너네들은 행복해 보인다?
아니야, 뭔 말이야 갑자기.
그래서 여기 빡종타워 2로 데리고 왔어. 너희도 다 화나게 만들어줄게.
야! 야, 얘들아, 우리 그래도 화남 이거 잘 다룰 수 있잖아.
그래, 그리고 이 정도 타워는 이제 화도 안 난다고.
그래!
너무 쉬운 거 아니야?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야?
그래, 그냥 안 되지. 평학이는 오늘 미션이 있대.
평학이는 모몬 젤 앞을 절대 못 가.
그래.
어?
어?
아하!
아, 뭐라는 거야? 올라갈 거거든.
좋아, 우리 그러면은 오늘 미션이 빡종 안 하고 다 올라가기다.
오케이.
오케이.
가자!
좋았어.
뭐 빡종 안 하기야 쉽지.
출발.
아, 시작부터 월 홉이라니.
그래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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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뭐야, 이쪽이야?
뭐야? 어디로 가야 돼 이거?
뭐야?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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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야, 이거 뭐 쉽네. 야, 평학이 너 왜 안 와?
아이, 다 방법이 있어.
너 방법이 있다고?
어? 방법
무슨
어.
여기 지름길 있는 거 아니야?
방법?
응?
뭘 하려고? 어?
뭐야?
뭐야 저거?
와! 어? 저 어떻게 했어?
일로 가면 되지.
아니, 쟤는 저걸 어떻게 알았어?
오, 먼저 해본 거 아니야 너?
아, 너무 편한데?
야, 근데 쟤 먼저 못 가고 <laughs> 젤리 때문에 뒤에 왔잖아.
맞아, 맞아. 우리가 늦게 가자.
아, 빨리 가고
아유,
야, 젤리
있어요.
젤리 떨어졌어.
떨어졌어!
야, 너는 계속 내 뒤에 있어야 되는
아하하.
아,
거야.
가자! 뭐야, 이 자식!
안돼! 안돼! 오빠를 떨어뜨렸어야 됐는데!
야, 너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
나도 편지. 왼쪽이 좋아, 오른쪽이 좋아?
나 오른쪽.
그래, 알겠어, 오른쪽. 우와, 어떻게 알았어?
오, 야, 뭐, 쟤 완전 협동 완전 잘.
<laughs> 어.
한 번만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름아, 일단 우리 올라가자.
오케이.
오,
여기에 월 홉이 있다고?
야, 월홉인데?
오빠 뛰자마자 바로 월 홉해.
알겠어. 야, 여기 월 홉 안 닿잖아!
야, 다행이다. 오빠 먼저.
아, 빡종! 야, 빡종!
예. 와, 잠깐만. 야, 이거 이제부터 시작이래. 이게 말이 돼?
얘들아, 너희 벌써 빡종한 거 아니지?
아니.
아,
아, 아니야.
아니야!
아니지. 나 지금
점프?
어,
1등이야.
진짜?
빡종할 리가.
그래.
아, 나 너 옆에 평학이 너무 부담스러운데?
점프?
아, 야,
이상한데.
아이,
평학아, 너 왜 뭐야, 뭐 부담스럽게 해?
아이, 뭘 부담스럽게 해야. <laughs> 뒤로밖에 못 가는데.
아, 아이.
아, 잠깐만, 여기서 어떻게 뒤로 가지? 나 어떻게든 뒤로 돌아간다.
야, 큰일 났다. 이제부터 한 방이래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한 방이야. 하지만 아름이 할 수 있어. 뭐야, 뭐야, 여기 뭐야.
자.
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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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겁나 빠른데 해봐? 이 정도면 그냥 할 수 있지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쟤,
아? 어디야? 뭐야, 왜 거기 있어?
나 노란 색깔까지 갔다.
야, 뭐야? 내가 지금 제일 위에 있는 거야?
그래, 오빠 좀 있으면 우리의 곁으로 올 거야.
자! 아, 배치기!
어?
아, 떨어졌다!
에? 야! <laughs> 여기 올 수 있을까, 너네들? 이야! 야! <laughs> 뭐야, 왔어.
이 나를 보내려고!
야, 평학이 절대 안 돼!
아!
이야!
아, 야, 병아리 떨어져.
<laughs> 와, 내가 평학이를 보냈어!
야, 우리 이거 깨야 된다고!
아.
아, 이게 뭐야? 우리끼리 팀킬하면 어떡해?
그래, 우리끼리 팀 킬해서 빡종하면 안 돼.
아니, 나 말고 다 빡종하게 만들겠어.
아름이 악마야, 악마, 저.
야, 모양몬 이거 빡종타 1등, 아, 꼴찌 했잖아, 이거.
<laughs> 아, 2는 1등 하는 거지.
근데 여기 왜 이렇게 잘해?
모몬 가봐, 먼저.
아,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, 이거?
뭐야, 여기.
나 아까 여기서 죽었어.
빨리 가봐, 모몬.
빨리 가봐.
보여, 빨리 보여줘!
보여줘!
보여줘, 빨리!
보여줘!
간다. 나 해본다.
모양몬 최고!
이렇게 해서 점프해서 점프해서.
야!
아유, 저러니까
어?
뭐야, 뭐야.
꼴등했지.
이럴 줄 알았어. 모양몬 가루가 됐다.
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고.
자, 아름아 가봐.
오케이. 이거 이렇게 계속 점프 이렇게 하면 된다고, 이렇게.
오! 안 됐죠? 이렇게 점프, 이렇게 하라고.
어?
하, 빡종! 으악, 빡종!
자, 간다. 오빠 가.
간다. 빨! 빨! 야야야야!
와!
오케이!
오빠!
나 매달렸어!
매달렸어. 대박. 와! 나도 매달렸다!
이 점프맵도 못하는 것들 나 먼저 간다.
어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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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!
왜? 왜?
여기로 가면 쉽게 갈 수 있대. 다시 일로 와.
어?
여기 지름길이래. <laughs>
아, 진짜!
난 그냥 여기로 가야겠다.
아, 너 때문에 죽었잖아. 아, 젤리 여기 있네, 진짜.
랄랄라. 와, 큰일 났다. 와,
이 젤리 여기서 완전 밑바닥 인생이야.
손에 땀나!
뭐야, 지금 아름이가 1등이야?
아름이 지금 1등이다.
말도 안 돼.
간다. 아! 아! 그냥 이거 나가버릴
어?
대박!
거야! 나갈 거야!
1등이다!
빡종할
1등이야!
야, 아름아, 안 돼, 아직!
거야!
아니지, 안 돼, 포기하지 마.
안 돼!
많이.
야, 나갈 거야! 나가야 돼, 이거!
이거 알려줄게, 내가.
여기서 앞으로 가면서 점프 꾹 누르면 돼 그냥. W 스페이스 꾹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나도 1등 하면 되지.
야, 알려줘도 안
W 스페이스 꾹.
간다.
돼.
빵! 오케이! 아, 잠깐만! 떨어졌잖아!
어?
야, 그거 실력 문제잖아!
<laughs>
아,
아니, 알려줬잖아.
점프 되라고 말해줘야지!
<laughs> 저 두 번째 거에서 점프 살짝만 늦게. 아, 어디가?
아이고. 왜 다 내려? 왜 잠깐 내가 왜 1등이냐?
백초야.
<laughs>
우리 이거 3명 forever 해야 돼.
맞아!
가자.
아, 이제 쟤라! 아, 너 꼬리 때문에 안 보였잖아!
오케이, 나이스!
<laughs>
우리도
또
아!
되잖아.
떨어질 것입니다.
<laughs> 그렇지, 간다!
이거 앞으로 가면서 점프 꾹. 저 두 번째 거에 살짝 늦게 눌러야 돼.
떨어져라.
뭐라는 거야? <laughs>
그러니까 <laughs> 그래서 꾹 눌렀다가 여기서 잠깐 뗐다가 한 번 더.
뭐라!
뭐지, 어딨어?
<laughs>
아, 찌라! 1등을 잠시라고 했잖아.
안녕, 안녕, 안녕. 여기 사다리 있다.
오케이. 사다리 있고, 가고, 나 너무 잘하지?
아까 <laughs> 그거 알려줬잖아 내가.
아! 아! 너무 빨리 갔어.
좋았어! 여기, 나 올라온 데까지 올라온 사람 있어!
어딘데?
나 검은색이다.
나 거기까지
검은색?
검은색?
올라갔었어.
너 거기까지 올라갔었다고?
거기에서 죽게 될 거야.
자!
와! 저거 안
왜
왔다!
죽었다고?
저 밑에냐?
왔어. 다들 말 걸지 마.
말 걸자, 말 걸자.
아, 빨리 숨었어.
백현 진짜 백현 꺼져.
오빠 오늘 뭐 먹었어?
말.
나.
백현지 배고프지?
오빠 바보지, 오빠
배고프긴 한데.
백현 지금 떨어질 거임.
바보지.
아주 아주 악담을 퍼붓는구만. 이 점프맵도 못하는 것들.
말. 이.
아, 뭐야?
아, 뭐야, 뭐야,
갑자기.
뭔 소리야 이거?
뭐야!
야, 이씨.
동물원이야? 멘탈 공격 들어가자.
아, 이거 약간 좀 멘탈 상했어 지금. 자, 나 이제 몇 번 안 남았다 얘들아.
자, 이렇게 하는 것다.
어, 뭐야, 찌리 여기서 죽었다고.
누나 죽으면 안 돼. 나 다시 그럼 태초로 가야 돼. 아, 나.
야, 어떡해, 평학이 너무 불쌍해.
형아가 미안하다.
나 먼저 성공할게.
오빠 성공한다고? 그게 가능해?
아, 근데 백현지 먼저 깨면 아랫집 빡종한단 말이야!
간다.
오빠, 성공할 거야?
응. 간다. 성공한다.
성공하면 나 빡종한다.
이야, 짜짜!
아, 행복하다.
백현지!
아, 진짜 막줘!
행복해.
자, 이제 우리도 봐주지 말자.
백현지 또 내 뒤에 있어!
바로 깨버리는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봐주지 마, 봐주지 마.
아, 나 진짜. 아, 여기가
오케이,
저기다, 저기다.
뭐야.
성공!
오, 아래 성공!
어?
오케이.
오!
자, 제가 위로 먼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안 돼!
어?
와, 야, 여기 아오칸 회오리가 나오는데?
어디 좀 칠 거 없나? 칠 거? 너무 열받네.
오! 나도 아니야, 나도 아니야, 나도 아니야.
좋았어, 좋았어.
와, 본인 볼 치세요, 본인 볼.
오, 너무 화난다,
야, 얘들아, 나 거의 다 왔어.
어, 야, 아름아, 너 거의 다 왔다고?
자, 평학 선생님한테 물어봐야겠어.
어.
워롭으로 갈까? 점프 점프로 갈까?
멀어, 멀어.
워롭? 오케이.
멀어.
아랫집 어렵 잘해?
오케이, 오케이.
나 잘하지, 워롭 찌찌.
아름아, 너 가능해?
아이, 가능하지.
오케이.
간다. 획자.
기대한다.
아!
아유,
백개치 1등하면 안 돼!
나 1등이야!
안 돼!
뭘 안 돼?
차보다 저거 빨리 방해해봐, 방해해 저거!
어떻게.
뭘 방해를 해?
동해물과 백두산이
백두산.
아, 뭐야, 내가 방해돼!
마
조용히 좀 해봐!
야, 뭐야?
서로 나라를 사랑합시다, 여러분.
아, 알아서 하라. 주체 지금 조용히 좀 해!
오!
아, 진짜 나 언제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이거? 나 안 할래 그냥. 아,
뭐야, 평학이
어?
진짜.
야,
어디 갔어?
뭐야!
평학아!
이 나갈 거야.
야, 평학 빡종했어!
아, 뭐야, 나가! 진짜 나갔어!
어?
진짜
야,
평학이 나갔다고?
나갔어!
우리는 살아남는다.
어?
어떡해!
오빠 그래서 언제 깨는 거야? 오빠 깬다며.
나 깨, 어?
둘이 싸우지 마!
이야! 아, 진짜 이거 왜 자꾸 안 되는 거야?
안 돼! 멤버들 다 화내고 있어!
아!
아르지!
으아! 으아!
아르지! 죽었어!
나 진짜 못해 먹겠다.
야, 뭐야! 아름이도 빡종했어!
아, 뭐야! 아름이 나가버렸어!
야, 잠깐만.
아니!
너네들끼리 잘해봐.
우리 3명밖에 안
우리라도 해야 돼.
아유.
남았어!
야, 나 마지막 시도다, 이거. 여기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백현아, 넌 깰 수 있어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화이팅, 화이팅!
깰 수 있어! 야! 야, 나 했어! 했어! 이거 왼쪽, 오른쪽!
와, 진짜 했네?
야, 이거 어디야, 어디야? 어디야, 가운데?
이 3명!
야, 이거 맞았다!
오, 맞았어!
맞았어! 맞아!
에?
뭐야, 왜 죽었어? 뭐, 여보세요? 여보세요?
뭐야, 나갔어! 아니, 진짜 나가면 어떡해!
어떡해, 모모치 빨리 와!
아, 잠깐만, 나도 죽었어!
아, 모모치까지 죽어버렸어, 어떡해! 아, 나밖에 안 남은 거야? 아, 좋아. 어째 여기만 넘어가면 끝까지 깰 수 있을 것 같아. 마지막 시도다. 와, 잠깐만! 아! 아, 또 대체 왔어. 나도 안 돼. 아, 진짜 빡종할 거야.